안녕하세요. 오뚝이서나입니다. 자, 오늘 함께 해볼 연극놀이는요, 바로 거울놀이입니다. 자, 이 거울놀이는요, 어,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성인들까지 누구나 좋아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놀이인데요. 제가 실제로 대학교 일 학년 연극과에 처음 들어갔을 때 일 학년 때 이 워밍업으로 정말 많이 했던 놀이입니다. 이 놀이의 규칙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. 자, 거울을 보면 누가 보이죠? 예, 맞아요. 바로 제 자신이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의 거울이 되어 누군가가 하는 몸짓을 똑같이 따라하는 것, 이것이 거울놀이의 원리입니다. 이 활동은요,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행이 가능한데요. 먼저 한 명의 친구가 이 교실 앞으로 나오고 나머지 앉아있는 친구들이 이 앞에 나온 친구의 움직임을 따라하는 방법이 있고요. 또는 두 명이서 마주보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는 모든 별로 네 명이나 다섯 명이서 모여서 돌아가면서 한 명이 움직이면 나머지 학생들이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거울놀이의 가장 큰 효과는요, 나에게서 벗어나서 상대를 바라보는 것이에요. 상대의 움직임을 관찰하고요, 모방하면서 따라하면서 이 집중력이 상승하고요, 신체가 이완되고요, 그리고 사회성과 공감 능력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거울놀이를 실습해 볼 건데요. 오늘은 두 명이서 하는 거울놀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실습 도우미 아이언맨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언맨입니다.
자, 이렇게 두 사람이 만나면요, 먼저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먼저 움직일 건지 선정해 주세요. 가위바위보. 자, 아이언맨이 이겼죠? 아이언맨이 먼저 움직이고 제가 거울이 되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요, 이 거울놀이를 조금 확장할 건데요. 일명 마음의 거울놀이입니다. 이 앞전에서는요, 이 리더가 자유롭게 이 몸을 움직이면 나머지 거울은 그냥 그것을 똑같이 따라했다면요, 이번에는 이 리더, 먼저 움직이는 친구가 자신의 현재 마음 상태를 몸짓으로 표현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뭐 제 마음이 우울하다. 그럼 몸짓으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거울들은요, 이 리더가 자기 마음을 몸짓으로 표현하는 것을 똑같이 따라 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활동이 끝난 다음에 거울 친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. 친구의 마음이 지금 어떤 것 같아? 이 활동이 굉장히 신기한 게 이 몸짓을 따라하는 과정에서요, 친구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아니면 되게 많이 굉장히 잘 느끼더라고요. 자, 이것도 아이언맨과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마음의 거울놀이를 한번 실습해 볼 건데요. 자, 두 명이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아이언맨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언맨입니다.
자, 제가 이번에는 제 마음을 몸짓으로 표현하고요. 이 아이언맨이 거울이 되어서 똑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먼저 마주보고 서고요. 아, 뒤로 조금만 가주시겠어요? 살짝만. 네. 자, 제가 제 마음을 몸짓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제 마음이 지금 어떻게 느껴지나요?
음, 뭔가 초조해 보이네요.
초조한 마음. 맞았어요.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고 모방하고 공감할 수 있는 거울놀이 수업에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